격몽요결 상제장 제6. 상례의 의와 절차. 상제 즉 상제는 당일의 주문공가례니 약 유의 회처든 즉 질문 우 선생 장자 식예처하여 필진길에 가야니라. 상제는 마땅히 한결같이 주문공의 가례를 따라야 하니 만일 의심스럽거나 모르는 곳이 있거든 선생이나 어른으로서 예를 아는 곳에 질문해서 반드시 그 예를 다하는 것이 옳다. 복시에 속례 피로 소자하니 비례야라. 소자 즉유 가호명이어니와 장자 즉 불가호명이요 수 생시 소칭이 가야니라. 부녀 우불이 호명. 복을 할 때에 세속의 관례에는 반드시 어린 시절의 이름을 불렀는데 예가 아니다. 어린 사람이 죽었을 경우에는 그래도 이름을 부를 수 있지만 어른이 죽었을 경우에는 이름을 불러서는 안 되고 살아있을 때 부르던 호칭을 따르는 것이 옳다. 부녀자의 경우는 더더욱 이름을 불러서는 안 된다. 모상에 부제즉 부위상주니 범축사를 개당 용부 고처지 예야니라. 어머니 상을 당했을 때에 아버지가 살아계시면 아버지가 상주가 되니 모든 축사는 다 마땅히 남편이 아내에게 고하는 예를 써야 한다. 부모 초몰에 처첩 부급 여자는 개 피발하고 남자 즉 피발 흉상임 도선이니라. 소렴 후 남자 즉 단 괄발, 부인 즉 좌. 약 자위 타인 후자와 급 여자 이 가자는 개불 피발 도선이니라. 남자 즉 명관.
부모가 막 돌아가셨을 때에는 아내와 첩, 며느리와 딸은 모두 머리를 풀고 남자들은 머리를 풀고 옷깃을 걷어 올리고 맨발을 한다. 소렴을 한 뒤에는 남자는 왼쪽 어깨를 드러내고 머리를 묶으며 부인은 머리를 묶는다. 만일 아들로서 남의 양자가 된 자와 딸로서 이미 출가한 자일 경우에는 모두 머리를 풀거나 맨발을 하지 않는다. 남자는 관을 벗는다. 시 재상이 미빈엔 남녀 위우 시방이면 즉 기위 남상이니 이 시두 소재 위상야요. 기빈 지후엔 여자 즉 의전 위우 당상호대 남상하고 남자 즉 위우 계하호대 기위 당 북상이니 이빈 소재 위상야요. 발인시엔 남녀 지위 부남상이니 이영구 소재 위상야니 수시 변이위 가규 예인이라. 시신이 침상 위에 있고 아직 빈소를 차리지 않았을 때에 남녀가 시신 곁에 자리하게 되면 그 위치는 남쪽을 상석으로 삼으니 이는 시신의 머리가 있는 곳을 상석으로 삼기 때문이다. 이때 빈소를 차린 뒤에는 여자들은 이전과 마찬가지로 당의 위에 자리하되 남쪽을 상상으로 삼고 남자들은 뜰 아래에 자리하되 그 위치는 마땅히 북쪽을 상석으로 삼아야 하니 빈소가 있는 것을 상석으로 삼기 때문이다. 발인할 때에는 남녀 위치가 다시 남쪽을 상석으로 삼으니 영구가 놓여있는 곳을 상석으로 삼기 때문이다. 이처럼 때에 따라 위치를 바꾸는 것은 각각 그 상황에 맞게 행하는 예의 의미가 있어서이다. 그 민이 답을 해례하여 매조객 치위에 전불 기동하고 지부복 이하니 차 비례야라.
조객이 배영좌 이출여든 즉 상자 당 출자 상차하여 향 조객하여 재배 이곡이 가야니라. 조객 당 답배. 지금 사람들이 대부분 예를 알지 못하여 조문객이 위로할 때마다 전혀 꿈쩍도 하지 않고 다만 엎드려 있기만 하는데 이것은 예가 아니다. 조문객이 영좌에 절하고 나오면 상주는 마땅히 상차에서 나와 조문객을 향해 두 번 절하고 곡함이 옳다. 조객도 마땅히 답절해야 한다. 최질은 비질병 복역이면 즉 불가 탈야니라. 상복과 수질이나 요질은 질병에 걸리거나 일하는 경우가 아니면 벗어서는 안 된다. 가래의 부모지상엔 성복지일에 시식죽하고 졸곡지일에 시소식 여반야 수음하고 불식행야 불식체과하며 소상지후에 시식체과하니 예문 여차하니 비유 질병이면 즉 당종 예문이니라. 인혹 유과래이 철죽 3년자하니 약시 성호 출인하여 무일호 명강지으면 즉수 과래라도 유혹 가야하니와 약성효 미지연을 이명강유래면 즉시 자기 기친년이 절의 계진이라. 가래의 부모 상에는 상복을 갖추어 입는 날에 비로소 죽을 먹고 졸고 가는 날에 비로소 거친 밥과 물만 마시고, 거친 밥은 곱게 찢지 않은 곡식으로 지은 밥이고 물만 마시고는 국을 먹지 않는다. 채소와 과일은 먹지 않으며 소상이 지난 뒤에야 비로소 채소와 과일을 먹는다. 국도 먹을 수 있다. 예법이 이와 같으니 질병에 걸리지 않았으면 당연히 예법을 따라야 한다. 사람들 중에는 혹 예법을 지나쳐서 3년 동안 죽만을 먹는 자가 있는데 만일 효성이 남보다 뛰어나 조금도 힘써서 억지로 하는 뜻이 없다면 비록 예법을 예법을 지나치더라도 괜찮지만 만일 효성이 지극하지 못하면서 힘써 억지로 예법을 지나친다면 이것은 자신을 속이고 어버이를 속이는 것이니 엄히 마땅히 경계해야 할 것이다. 금지 식례지가 다어 장후 반혼하니 차고 정례로되 단 신효빈하여 숲에 여묘 지속하고 반혼 후에 각환 기가하여 여처자 동처하여 예방 대괴하니 심가 한심이니라. 범상 친자 자탁 일일 종례하여 무호분 휴흠이어든 즉 당을의 반혼연이와 여혹 미연이면 즉 당이 구속 여묘 가야니라. 요즘 예법을 아는 집안들이 대부분 장사 지낸 뒤에 반혼하니 이것은 진실로 바른 예이다. 다만 요즘 사람들은 남의 흉내를 내어 마침내 여묘하는 풍속을 버리고 반혼한 뒤에 각각 자기 집으로 돌아가 처자식들과 함께 생활하여 예방이 크게 무너졌으니 몹시 한심스러워할 만하다. 친상엔 성복지전에 곡읍을 부절어구하고 기진즉 영비복대곡 장전에 공무정시하여 애지즉 곡하며 졸곡후 즉 조석곡 이시이이니 예문이 대개 여차언니와 약효자 정지면 즉 곡읍이 기유정수제야. 범상 여기에 부족이 예유여야론 불약 예부족이 예유여야니 상사는 불과 징기 애경 이인이라. 어버이 상을 당했을 때 상복을 갖춰 입기 전에는 곡하고 우는 것을 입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고 기운이 다음에 하인으로 하여금 대신 곡하게 한다. 장사 지내기 전에는 곡을 함에 일정한 때를 정함이 없어서 슬픔이 일어나면 곡하며 졸곡을 지낸 뒤에는 아침과 저녁 두 때에만 곡할 뿐이다. 예법이 이와 같거니와 만일 효자로서 정이 지극하면 곡하고 움에 어찌 일정한 속에 있겠는가. 무릇 초상에는 슬픔이 부족하고 예가 넉넉한 것이 예가 부족하고 슬픔이 넉넉한 것만 못하니 상사는 그 슬픔과 공경을 다함에 지나치지 않을 뿐이다. 증자왈 인미유 자치자야나 필야 친상호 인저하시니 송사자는 사친지 대절야니 어차에 불용기성이면 어호 용기성이리요. 석자에 소련 대련이 성거상하여 3일 불태하고 3월 불회하고 기비애하고 3년 우하니 차시거 상지 치갸라. 효성 지지자는 즉 불면이 능이언니와 여유 불급자는 즉 면이 종지 가야니라. 증자가 말씀하시기를 사람은 스스로 정성을 지극히 하는 경우가 있지 않으나 반드시 어버이의 상에는 지극히 해야 할 것이다 하셨으니 죽은 이를 장사 지내는 것은 어버이를 섬기는 큰 예절이다. 이 일에서 그 정성을 쓰지 않는다면 어디에 그 정성을 쓰겠는가. 옛날에 소련과 대련은 상사를 잘 치러서 3일 동안 게을리하지 않고 석 달 동안 태만히 하지 않고 석 달 동안 태만히 하지 않고 1년간 슬퍼하고 3년 동안 근심하였으니 이것이 바로 상사를 가르치는 법이다. 효성이 지극한 자는 힘쓰지 않아도 잘 알 수 있거니와 만일 지나치지 못하는 자가 있다면 형식의 예를 따름이 옳다. 힘써서 예를 따름이 옳다. 인지거상에 성효 부지하여 불능종예자는 고부족 도의언니와 간유 질미 미학자하여 도지 집예지 위효하고 이부지 상생지 실정하여 과어 애회하여 이질 이작호되 이불인 종권하여 이지 멸성자 혹 유지하니 심가 석야라. 시고로 회척 상생을 고자 위지 불효니라. 사람이 상사를 치를 때에 효성이 지극하지 못하여 예법을 따르지 못하는 자는 진실로 말할 것이 없거니와 간혹 자질은 아름다우나 배우지 못한 자가 있어 한가 예를 행하는 것이 효도가 되는 줄만 알고 자신의 생명을 손상하는 것이 올바른 도리를 잃은 것임을 알지 못해서 슬퍼하고 훼손하기를 지나치게 하여 파리한 병이 이미 나타났는데도 차마 권도를 따르지 못해서 생명을 잃는데 이르는 자가 간혹 있으니 매우 안타까워할 일이다. 매우 안타까워할 만하다. 그러므로 몸을 훼손하고 수척하게 해서 생명을 손상하는 것을 군자는 불효라 이른다. 범유복 친척지상에 약타처 문부어든 즉 설위 이곡이니 약분상이면 즉 질가의 성복하고 약불분상이면 즉 사일 성복이니라. 약 자최지복이면 즉 미성복전 3일 중에 조석 위위 상곡이니라. 조석 위위 회곡이니라. 가채강 대공자 역동. 무릇 복을 입어야 할 친척의 상을 당했을 때에 만일 다른 곳에서 부음을 들었으면 신의를 설치하고 곡을 한다. 만일 초상에 달려가야 할 경우이면 집에 이르러 상복을 갖추어 입고, 만일 초상에 달려가지 못할 경우이면 4일 만에 상복을 갖춰 입는다. 만일 자최복을 입어야 할 조상이면 상복을 갖추어 입기 전 3일 동안 아침 저녁으로 신의를 설치하고 모여서 곡한다. 자최복으로서 대공으로 낮추어진 경우도 이와 같다.
사우지의 중자와 급 친척지 무복이 정후자와 여범상지지 분밀자는 개여 문상지일에 약 도원하여 불능 왕림 기상이면 즉 설위 이곡이니라. 사즉 수의 정의 심천하여 혹 심상 3년, 혹 기년, 혹 9월, 혹 5월, 혹 3월이요. 우즉 수최중이나 불과 3월이니라. 약 사상에 욕행 3년 기년자 불능 분상이여든 즉 당 조석 설위 이공하여 사일 이진이라. 지어 사일지조 약정 중자즉 부차한 부지차한. 스승과 벗 중에서 정의가 무거운 자와 친척으로서 상복을 입지 않는 관계이지만 정의가 두터운 자와 무릇 서로 알고 지내는 자로서 교분이 친밀한 자는 모두 초상의 소식을 들은 날에 만약 길이 멀어 그 초상에 가서 참여할 수 없으면 신의를 설치하고 곡한다. 스승일 경우에는 그 정의가 깊고 얕음에 따라 혹은 심상 3년, 혹은 1년, 혹은 9개월, 혹은 5개월, 혹은 3개월을 할 것이요. 친구일 경우에는 비록 가장 두터운 관계라 하더라도 3개월을 넘기지 않는다. 만약 스승의 상에 3년복이나 기년복을 행하고자 하는 자가 초상에 참여할 수가 없거든 마땅히 아침 저녁으로 신의를 설치하고 곡하여 4일 만에 그친다. 나흘째 되는 날 아침에 곡을 그친다. 만약 정의가 두터운 관계일 경우에는 이 한계에서 그치지 않는다. 범조복자 매월 사길에 설이 복기복이 희곡하고 사우수 무부복 역동. 월수 기만이면 즉 어차월 사길 4월 4길에 설위 복기복하고 회곡이 재지니 기간 애지즉 곡이 가야니라. 무릇 상복을 입게 된 자는 매월 초하루에 신의를 설치하고 입어야 할 상복을 입고 모여서 곡하며 스승이나 친구로서 복이 없는 자는 경우라도 복이 없는 경우라도 마찬가지다. 달수가 차고 나면 다음 달 초하루에 신의를 설치하고 입어야 할 상복을 입고서 모여서 곡하고는 상복을 벗어야 할 것이니 초아침에 그날이 일어나면 곡하는 것이 좋다. 그 사이에 슬픔이 일어나면 곡하는 것이 옳다. 다시 무릇 상복을 입게 된 자는 매월 초하루에 신의를 설치하고 입어야 할 상복을 입고 모여서 곡하며 스승이나 친구로서 복이 없는 경우라도 마찬가지이다. 달수가 차고 나면 다음 달 초하루에 신의를 설치하고 입어야 할 상복을 입고 모여서 곡하고는 상복을 벗어야 할 것이니 그 사이에 슬픔이 일어나면 곡하는 것이 옳다. 범 대공 이 상상은 증미장전에 비유고어든 불가 출입이며 역불가 조인이요 상이 치상 강예 위사니라. 무릇 대공 이상의 상을 당했을 때에 장사를 지내기 전에는 연고가 없으면 밖에 출입하지 않을 것이며 또한 남에게 조문하러 가서도 안 되고 전에 아니 항상 상사를 다스리고 예를 강론하는 것을 일삼아야 한다.